안녕하세요, 프율입니다. 이 영상을 누르셨다면 게임을 어느 정도 진행하셨고 높은 난이도 컨텐츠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 옵션에 퀘스트 연출 건너뛰기를 on으로 해주시고 로딩 화면 자동 진행, 거기에 자동 건너뛰기로 바꾸어 주시면 앞으로 멀티플레이 진행에 한결 부드러워지니까요. 그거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니악 난이도부터 게임의 진행을 위해서는 캐릭터 강화를 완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초반에 키우다만 카타리나를 기준으로 한 캐릭터의 강화를 완료하는데 삼만 삼천팔백오십육 엠에스피가 필요했습니다. 슬라임 던전은 백 마리를 잡았을 때의 기준으로 천 이상의 엠에스피를 지급하고 거기에 가장 중요하게 낮은 확률로 프리즈믹 슬라임이 뜹니다. 이 프리즈믹 슬라임을 잡게 되면 결과창에서 일만 엠에스피를 추가로 지급해주며 무기의 레벨 상한을 한 번 올려주는 다마스쿠스 강, 진의 레벨을 최대치로 올려주는 창궁의 빛, 전설진에 사용해주세요. 엠에스피 만 오천을 즉시 지급해주는 암브로시아까지 성장에 엄청 도움되는 아이템들도 주니까요. 발견하면 눈에 불을 켜고 잡으시면 됩니다. 루리아노트, 칭호, 스토리 및 퀘스트에 들어가 보시면 일곱 색깔 반짝임이라는 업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암브로시아 세 개를 주는데요. 이 업적을 완료하면 프리즈믹 슬라임과 암브로시아만으로 십이만 엠에스피가 생깁니다. 그걸로 지금 사용 중인 파티원들을 전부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기반이면 무기 강화 정도만 조금 더 신경 쓰시면 프라우드 난이도까지 도전해볼 만하죠. 슬라임 던전을 추천하는 캐릭터는 원거리 딜러입니다. 라캄, 오이겐, 이오, 로제타 정도가 되겠네요. 항아리 안에 숨어있는 슬라임은 에이아이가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멀티를 하게 될 것이고요. 슬라임의 공격은 굉장히 단조롭기 때문에 조금만 보셔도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 최선의 딜러를 만든 후 슬라임 던전을 돌아보세요. 정말 많이 돌게 되실 거예요. 여기까지 제가 그랑블루판타지 리링크를 하며 가장 많이 돈 던전을 소개해보았고요. 게임을 하면서 얻은 이런저런 팁과 관련된 영상을 추가로 제작 중에 있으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즐거운 항해 되시길!